할렐루야. 오늘 저는 이 아침에 여러분들과 함께 집착을 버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14장 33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어느 작은 나라에 가난하지만은 늘 행복감에 젖어 있는 왕의 이발사가 있었습니다. 비록 가난할지라도 직업에서 가정에서 그만이 느끼는 행복이 있었습니다. 매일 왕의 머리를 다듬어주고 푼돈을 받아 빠듯하게 생활하지만은 더 가지려고 욕심을 부리지 않았기 때문에 행복한 그였습니다. 그런 이발사의 모습을 왕은 흐뭇한 시선으로 바라보곤 했습니다. 자네의 얼굴은 항상 기쁨으로 빛나고 있다네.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나도 갖기 힘든 그 행복의 비결은 무엇인가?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저 지금이 만족스러울 뿐입니다. 왕은 대신들을 모아놓고 물었습니다. 그 가난한 이발사의 행복의 비결이 무엇인가? 가진 것이 없으면서도 행복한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가? 한 현명한 대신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99의 악순환을 모르기 때문이지요. 그게 무슨 뜻이요? 왕께서는 그것의 악순환에 있으면서도 그것을 모르고 계십니다. 그 이발사의 집에 금화 99양을 몰래 넣어 두십시오. 그러면 99의 악순환에 대해서 설명해 보이겠습니다. 왕은 그날 밤 신하들을 시켜 이발사의 집에 금화 99양을 던져 넣었습니다. 그 다음날 이발사는 초췌해졌어요. 금화가 갑자기 생겨난 기쁨에 그것도 아주 많은 양이지만은 99냥이라는 것이 문제였어요. 왜 하필이면 99냥이지? 이발사는 결심을 했습니다. 금화 한 냥을 더 채워 꼭 100냥을 만들어야 된다고. 하지만 이발사가 만져본 것은 푼돈뿐으로 금화 한 냥을 만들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고심한 끝에 하루는 먹고 하루는 굶고를 반복하기로 했어요. 어느덧 금화 한 냥을 더 채워야 한다는 집착이 그를 짓누르기를 시작했어요. 자연스레 이발사의 어깨는 처지고 얼굴에는 그늘이 지게 되었습니다. 활기도 없어지고 마음은 늘 불편하기에 이발조차 제대로 하지 못할 지경에 이르자 왕이 물었습니다. 왜 그런가? 전에는 그렇게 행복해 보이던 자네가 그런 슬픈 표정을 짓다니 무슨 일이 있는가? 이발사는 슬픈 표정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지금 99의 악순환에 꼼짝없이 빠져 있습니다. 라고 말을 했다.
인간은 대개가 강한 집념으로 성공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어떤 사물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고 버리는 데 용감해야 승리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지 못하고 어떤 일에 지나치게 집착하게 되면 거기에 노예가 되기 쉽고 따라서 실패와 불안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일본의 어느 작가가 쓴 이기려면 버리라는 책에 인간의 집착을 버린 만큼 강해진다라고 말했어요. 다시 말해서 인간은 집착을 버려야 강하고 담대해지고 따라서 성공한다는 말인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마귀가 어떤 사람을 사로잡아서 그 인격과 정신을 파괴시키고 멸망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는 그 사람을 하여금 어떤 사건에 집착을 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찰거머리처럼 거기에 아주 집요하게 그거에 대한 생각을 떼어버릴 수 없도록 달라붙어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정신 이상이 오게 하고 인격을 파괴시키고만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신앙생활 하는 동안 그 조그만 잘못에 너무 집착을 하게 되면은 마귀가 역사하는 것임을 깨닫고 집착을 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룟 유다에게 마귀가 예수님을 팔아버리려는 생각을 넣었을 때 분명히 잘못된 줄을 알고 털어버리려고 했으나 마귀가 얼마나 강하게 찰거리머리처럼 달라붙었던지 결국은 예수님을 팔게 되고 그 일로 괴로워하다가 자살을 하고 말았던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분은 생전에 모 은행의 과장까지 지냈던 사람이고 건강한 체구를 갖고 있었고 유도 구단의 실력자였어요. 육단의 실력자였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을 통해서 몇 마디의 충격적인 말을 듣고 상심하다가 노이로제 신경증에까지 걸리게 되었고 헤어나지 못해서 완전히 삶의 의욕까지 상실하고 그로 인해서 몸에 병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전도를 받아 우연히 교회에 나오다가 멀리 이사를 가게 되었고 그 후에는 교회 생활마저도 못하게 되었어요. 근데 죽기 전날 저녁 식사를 한 후에 아무도 모르게 철물점에 가서 빨랫줄을 사다가 그걸로 목을 매서 자살하고 말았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마귀란 놈은 이토록 하찮은 말 한마디로 시작해서 완전히 멸망케 하고 가정에까지 비극을 안겨다주는 악한 존재임을 우리는 기억하고 사소한 일에 집착하게 하는 마귀의 생각을 속히 떨쳐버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적인 집착을 버려야 마귀를 이길 수 있고 어떤 마귀의 시험에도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공적인 신앙생활의 비결은 예수 그리스도에 굳게 집착하는 거예요. 영어로 attach.
주님 외에 세상적인 것에 집착을 버리는, 떨어버리는, detach하는 데 있는 거죠. 자, 오늘 본문 말씀 26절 이하의 26절 우리 27절을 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요, 한마디로 세상적인 것에 집착을 버리지 못한 사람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계속해서 보면은 망대를 세우는 이야기와 임금이 싸우는 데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모든 일에 대해서는 물질이나 생명까지 버릴 각오를 하면 성공하고 승리하는 것처럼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려면 물질이나 생명까지도 포기하고 따라야 참된 제자가 될 자격이 있다는 그런 말씀인 겁니다. 마태복음 13장 22절에 있습니다. 시작. 가시떨기에 뿌리 왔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치 못한 자요. 어떤 사람이 세상의 매인 끈을 끊어버리고 가진 모든 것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수도자의 길을 택했어요. 그러나 어려울 때 자기가 쓰려고 얼마간을 남겨서 숨겨두었어요. 그가 스승을 찾아왔을 때 이 스승은 그의 행위를 이미 간파하고 말았어요. 그대는 진정 수도사가 되기를 원하는가? 그렇다면 먼저 마을로 내려가서 고기를 조금 사서 그대의 벗은 몸에 매어 달아매고 다시 이곳으로 오게나. 그는 스승의 지시대로 자기의 몸에 고기를 달고 산길로 되돌아오고 있었습니다. 몸에 달린 고기는 흔들거리며 냄새를 피우고 있었어요. 냄새를 맡은 들개와 새들이 주위로 몰려들었어요. 그리고 그것들은 그 고기를 노리고 그에게 덤벼들었습니다. 그는 들개와 새들에게 대항해서 도망쳤으나 그것들은 끝까지 따라붙었어요. 아무리 대항하고 도망쳐도 소용이 없었어요. 들개들과 새들의 계속되는 공격에 그는 많은 상처를 입었고 너무나 지쳐버렸어요. 이내 그는 그것들이 자신에게 달린 고기를 노리고 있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그는 가차없이 그 고기를 던져버렸어요. 그러자 짐승들은 자신에게 떨어져서 자신의 몸을 지킬 수 있었고 비로소 쉴 수가 있었어요. 그가 다시 돌아와 상처투성이 된 몸으로 보자 스승은 이렇게 말했어요. 세상을 버리면서 자기의 돈에 집착하는 자에게는 마귀가 이처럼 공격을 한다네. 모든 것을 벗어버린 진정한 빈몸이 되게나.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기 위로 작정한 자들에게 있어서 돈의 문제는 대표적인 걸림이 되기 마련입니다.
돈에 대한 계속되는 염려는 그의 마음을 끊임없이 쫓기게 하여 진정한 쉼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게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기로 결정한다면, 진정한 쉼을 얻고자 한다면 재물에 대한 염려를 내려놓아야 돼요. 신약성경 요한복음 15장에 보면은 주님께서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하시면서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죽게 되는 것 같이 너희 인생들도 포도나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있지 아니하면 삶에 아무런 가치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포도나무 가지가 원줄기에 붙어있지 아니하고 뽕나무나 소나무에 붙어있다면 그 가지가 온전히 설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참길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고 믿으며 그에게 붙어 있어야지, 그렇지 못하고 세상 것에 집착하면 그 심령이 시들어버리고 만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요. 우리는 날마다 끊임없이 마귀가 주는 유혹이나 세상적인 것에 집착을 해내게 해야 되는데, 이걸 버려야 승리하고 열매 맺는 생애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물질에 대한 집착, 애정, 명예, 자존심, 이 생명에 대한 애착심, 이 모든 것에 대해서 버릴 수 있는 자가 될 때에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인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도 보면은 26절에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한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세상적인 것에 집착하면 행복할 것 같고 승리할 것 같고 성공할 것 같아도요, 그런 사람은 그것의 종이 되지 진정한 자유가 있을 수가 없어요. 자유를 빼앗기고 평안도 빼앗기고 기쁨도 빼앗기고 결국은 불안 속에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35장에 보면은 야곱의 생애에 큰 변화를 보여주는 걸 보게 되는데, 이 사건 이전에 야곱의 삶은 세상에 집착한 삶을 살았어요. 여기에 나오는 사건은 세상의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야곱에게 인생의 이와 같은 사건을 통해서 강하게 지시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35장 1절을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하나님은 야곱에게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고 말씀 명령하십니다. 베델이라는 곳이 야곱에게 어떤 곳이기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 그렇게 명령하셨을까요?
야곱에게 베델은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이삭의 둘째 아들이죠. 대체적으로 둘째가 그렇습니다만은 그는 자신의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좌우충돌합니다. 형의 약점을 이용하고 아버지까지 속여서 장자의 축복권을 빼앗죠. 동생에게 속았다는 것을 알게 된 형 에서는 동생을 죽이려고 합니다. 야곱은 형 에서의 칼을 피해 삼촌 라반의 집에 있는 하란이라는 곳으로 도망을 가죠. 야반 도주하여 하란으로 도망갈 때에 야곱이 지쳐서 머문 곳이 바로 어디냐? 베델입니다. 더 이상 도망갈 수 있는 힘이 없어서 들판에서 돌베개를 자고서 잠을 잠합니다. 그때 꿈에 자신이 있는 곳과 하늘 사이에 사닥다리가 놓이고 천사가 사닥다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깜짝 놀라 잠에서 깨어난 야곱이 하나님께 세 가지를 소원을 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곳 베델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면 하나님이 자신이 하나님이 될 것이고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고 이곳에 제단을 쌓겠다는 세 가지를 소원합니다. 야곱은 하란의 삼촌의 집에 가서 21년간을 머물면서 온갖 고생을 다해요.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셔서 많은 재물과 가족을 거느리게 하셨죠. 야곱은 가족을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에 형 에서가 자신을 죽이기 위해서 사병 400명을 거느리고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지요. 야곱은 가족과 가축을 먼저 보내고 자신은 얍복강가에서 남아서 기도를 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로 형 에서와 극적인 화해를 하게 되죠. 야곱은 가지고 있던 문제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완전히 해결되어져 많은 가족을 얻었습니다. 부도 얻었습니다. 언제나 그에게 불안과 두려움의 대상이 됐던 형 에서와의 화해도 있었어요. 이제 남은 것이라고 한다면 하란으로 도망갈 때 하나님께서 소원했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베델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야곱은 베델로 올라가지를 않았습니다. 창세기 33장 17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은 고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예, 여기 숙곳이라는 뜻은요, 장막, 우리, 소우리 같은 우리라는 뜻입니다.
부르더라.
야곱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면 형 에서와 화해를 한 후에 먼저 무엇을 했어야 할까요? 마땅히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어야 돼요. 근데 야곱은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야곱은 베델로 올라가는 것을 잊어버리고 자기를 위해서 숙곳에 육신의 장막집을 먼저 지은 거죠. 자신의 재산을 증식하기 위해서 축사를 짓고 다시 세속적인 삶을 빠져들은 거예요. 잠시 머문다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은 그는 13년 이상을 그곳에 머물면서 일어설 줄을 몰랐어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어버린 거지요. 여러분, 집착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린 야곱에게 드디어 불행의 그림자가 다가오기 시작을 했어요. 야곱은 수컷의 좋은 집을 짓고 자녀들과 더불어 행복한 삶을 꿈꿨습니다. 근데 문제가 발생했어요. 유일한 외동딸 디나가 세겜 추장 하몰의 아들에게 강간을 당하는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이 소식을 접한 야곱의 아들들은 피비린내 나는 복수극을 펼칩니다. 동생을 사랑하는 세겜에게 여동생을 얻으려면 종교의식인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속였어요. 사랑에 빠진 세겜의 남자들이 모두 할례를 받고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그들을 습격해서 모두 죽여버려요. 그리고 그들의 재물과 자녀들, 아내를 사로잡아합니다. 야곱은 자신의 딸이 강간을 당하는 아픔을 겪습니다. 더욱 힘든 것은 자기의 아들들의 복수로 인해서 주변 다른 족속들로부터 배척당하면서 살아남을 길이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야곱의 인생 가운데 최대의 위기가 찾아온 거예요. 야곱의 인생 그렇게 바란 건 아니잖아. 이방 땅에 나그네로 발붙여서 사는 주제에 사람을 죽이고 약탈까지 했으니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가 되고 말았어요. 죽음의 냄새를 짙게 풍겨오는 풍전등화의 위기 상황이 된 거예요. 바로 그 상황에 놓인 야곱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 드린 소원을 잊고 세겜 때문에 머물고 있는 야곱에게 아픔을 통해서 자신을 정신을 차리게 만드시고는 일어나 나에게 서원한댔던 베델로 올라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는 잊어버리고 있던 자신의 베델의 소원을 기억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베델로 올라가라고 명령하신 이유를 몰라도 야곱 본인은 안 거예요. 본인은 알고 있어요. 야곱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은 후에 결단을 하고 자손들에게 이방 신상을 버리고 옷을 정결케 입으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는 창세기 35장 3절에 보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나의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나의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아멘. 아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우상들과 사채하던 방탕했던 물건들 다 땅에 묻고는 베델을 향해 올라갑니다. 그들은 베델에 도착해 제단을 쌓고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려요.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베델로 올라와 제단을 쌓을 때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재를 임합니다. 그리고는 복을 주셔요.
자, 창세기 35장 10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을 야곱이다마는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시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국민과 많은 국민이 네게서 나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아멘. 지렁이 같은 야곱, 사기꾼 야곱, 이 야곱이 베델로 올라가니까 주님이 임재하셔서 그에게 축복하시죠. 우리가 똑똑하고 잘나서 하나님 복을 받는 게 아니야. 순종입니다. 베델로 올라가 제단을 쌓는 시간은요, 야곱의 개인에 있어서는 하프타임과 같은 시간인 거예요. 그곳에서 제단을 쌓은 이후에 야곱의 생애가 달라져 버려요. 가치와 성품의 삶의 내용이 달라집니다. 매우 성숙한 믿음의 사람의 모습으로 향기를 내는 그런 풍기는 사람으로 삶이 바뀌어져 버려요. 베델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신 처소였어요. 하나님은 야곱이 믿음을 가지고 그곳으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셨어요. 야곱이 세상의 즐거움과 정욕에 빠져 약속의 장소인 베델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세겜에서 야곱을 흔들어 깨우시면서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고 명령하신 거죠. 야곱이 베델로 올라가기 위해 한 일이 있죠. 그것은 약속의 땅, 소원의 땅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자신의 삶을 성결하게 세우는 겁니다. 집착하는 우상을 제거해요. 세상 것을 자랑하고 즐기던 것을 그 상징하고 있는 그 사치스러운 옷과 장신구를 벗어버리고 정결한 옷으로 갈아입습니다. 그리고 베델을 향해서 걸어 올라가요. 집착했던 걸 버리고 누구에게로 집착을 해요? 하나님께로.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에게 100세에 난 아들 이삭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 귀한 아들을 잡아 제사를 드리라는 청천벽력 같은 명령을 내렸을 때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은 아무런 대항, 반항도 대꾸도 하지 아니하고 순종했던 것을 보잖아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그런 명령을 내리셨는가? 그것은 그가 미워서가 아니라 세상이나 자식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떼어놓기 위해서인 거예요. 그때의 아브라함 역시 믿음으로 순종해서 그 후에 인정받고 복의 조상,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된 줄 믿습니다.
다니엘서 3장에 보면은 다니엘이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당시 느부갓네살 왕을 만들어 놓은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하고 계명을 따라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어 급기야는 풀무불에 태워 죽임을 당하게 돼요. 그러나 굴하지 않고 신앙의 절기를 지키게 될 때 7배나 뜨거운 풀무 가운데 던졌으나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않고 살아났다는 사실을 우리는 모르는가요? 알잖아요. 저 세상이 힘들다고요? 힘들지요. 만만치 않습니다. 그 세상을 능히 능가할 수 있는 게 뭐냐? 세상 걸 집착을 버리고 하나님께 집착할 때 우리 하나님은 세상을 능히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님께로부터 얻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은 바로 이런 겁니다. 요한복음 12장 21절에 있습니다. 시작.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되리라. 아멘. 이 말씀 같은 세상에 어떤 귀한 것 같더라도 집착을 버리면 담대해지고 오히려 잃는 것 같지만 얻게 된다는 약속의 말씀인 거예요. 그런 거로 고린도전서 7장에 보면, 자, 7장 29절 30절 시작.
안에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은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헤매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아멘.
하라.
다시 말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집착을 버리고 살라는 그런 말씀인 겁니다. 집착. 이 집착을 하면요, 할수록 염려, 근심, 불안이 더 따라옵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에 있어서 없는 자같이 집착을 버리라는 거예요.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내려놓으세요. 어느 공산국가에서 목사님 한 분이 붙들려 가지고 고문을 하는 건데, 고문을 하면 할수록 감사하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발을 하는 거예요. 고문하던 공산당원이 그 목사님에게 무엇이 감사하느냐고 물었어요. 그때의 그 목사님의 말이, 예수 이름으로 매를 맞고 핍박을 받는 것이 훗날 하나님 앞에 서서 상 받을 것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것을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라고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자기 두목에게 이야기했더니까 두목이 옥에 가더라고 명령을 내렸어요. 그때도 이 목사님은 더 기뻐하다고 그랬어요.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조용한 골방에 앉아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 오히려 감사하다는 거죠. 이 말을 전해들은 두목이 그 목사님을 죽여버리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 목사님이 더 기뻐하는 거예요. 왜냐고 하면은 예수 믿다가 순교를 하는 것이 제일 큰 영광이고 제일 큰 상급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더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 생각도 못해 이 두목이 목사님을 더 때리지도 못하고 죽이지도 못하고 안 되겠다 싶어서 풀어주고 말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에 대해서 초연한 자세로 집착을 버리면 누구도 우리를 항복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승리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생명을 버릴 각오를 하면 살 길이 열리고, 물질에 대해서 집착을 버리면 오히려 물질이 따라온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부자 되고 싶습니까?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집착을 버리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개인에게 있어서 괴로움과 번민이 떠나지 않고 있습니까? 아직까지 세상에 대한 집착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인 걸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의 풍랑과 역경이 떠나지 않고 있습니까? 아직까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집착하는 것이기 때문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 편에 서서 미련과 애착과 집착을 버리게 될 때 참 평안과 축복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제창한 노만 필센튼 필 박사가 후두염이 걸려서 잘 아는 이 친구 의사를 찾아갔어요. 친구는 그를 가만히 진찰을 하더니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네 무슨 걱정되는 일이라도 있는가? 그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아, 목사가 무슨 다른 걱정이 있겠는가? 그저 늘 설교 준비에 대한 걱정으로 가득 차 있지. 다음 주일이면 내가 무슨 말을 성도들에게 전해야 할까? 또 심방 가서는 무슨 말씀을 전해야 될까? 뭐 이런 걱정이 늘 나를 괴롭힌다네. 그러자 친구 의사는 뜻밖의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네가 가진 문제에 집착하지 말고 하나님께 집착하게나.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 아닌가? 목사보다 의사가 더. 우리에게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요. 빼앗기지 말아요. 빼앗기지 말아요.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해요. 하나님을 붙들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그 문제를 풀어주는 거예요. 어떤 소년이 학교에 지각을 했어요. 평소 한 번도 지각이나 결석하지 않던 학생이었기 때문에 선생님은 소년에게 지각 사유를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소년은 학교에 오는 도중에 어떤 아저씨가 동전을 떨어뜨려서 그걸 같이 찾느라고 늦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물론 동전을 같이 찾아드리는 일도 좋지만 학교에 오는 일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미안하다고 말하고 지각을 하지 않게 와야 하지 않느냐고 타일렀어요. 그러나 소년은 머리를 절레절레 흔들었어요. 선생님은 그는 또 왜 그러냐고 다시 그 이유를 물었어요. 그러자 소년은 자기가 그 동전을 밟고 서 있기 때문에 올 수 없었다고 대답을 했어요. 그러니까 소년은 동전을 떨어뜨린 아저씨가 그 찾기를 포기하고 갈 때까지 기다려야 했고, 그래서 지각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는 그 소녀처럼 무엇인가를 밟은 채 한쪽 발로만 움직이면서 언제까지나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참 아주 많습니다. 허영심이라는 동전을 밟고 서서 언제까지나 꼼짝 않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우리는 과연 어떤 동전을 밟고 서 있는지 우리 자신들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만약 우리가 잘못된 생각으로 동전을 밟고 있다면 용기를 내서 그 발을 번쩍 들고 우리가 가야 할 곳을 향해서 힘껏 내디뎌야 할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의 모든 삶은 그리스도를 위한 삶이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세상적이고 마귀적인 유혹과 미련과 집착을 버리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보호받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뭐에 지금 잡혀 있습니까? 떨쳐버리고 목표를 향해 전진해 나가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을 집착하십시오. 그러면 세상을 능히 능가할 능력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힘을 오늘도 주님께로부터 공급되어 줄 줄 믿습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고 우리 주여 삼창하서 함께 통성으로 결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